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월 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28절과 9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아멘. 좋은 사람이 내 옆에 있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입니다. 우리가 그 행복한 일들에 대하여서 경쟁을 삼고 시기와 질투와 쟁쟁의 그 조건으로 삼는다는 것은 불행한 일이죠. 오늘 우리 가운데 그런 마음의 여유와 그런 온유한 마음들, 그리고 함께하는 동력의 마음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다윗이라는 사람을 붙여주셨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가 진정으로 대의를 생각한다면, 자기가 실수하고 잘못했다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의 부족한 것들을 다윗을 통하여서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고맙게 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못 먹는 밥에 재나 뿌리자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날마다 날마다 천천만만이 되니까 시기심과 질투심으로 인해서 결국은 시기와 질투의 마음이 극에 달하면 사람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사울이 다윗을 또 죽이고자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안들을 생각했는데요. 그에게는 딸이 있었습니다. 이미 결혼한 딸입니다. 그런데 그가 내 딸을 메랍을 너에게 줄 테니까 너는 나를 위해서 싸워라. 그리고 이 나를 위해서 싸우는 것은 블레셋과 싸움에 있어서 이것은 곧 여호와의 싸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의 싸움은 그 거룩한 전쟁이죠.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것을 거부할 길이 없죠. 그래서 내가 너에게 메랍을 줄 테니까 나를 위해서 싸워라. 근데 거기에는 그 사울의 아주 그 못된 계략이 숨어 있었죠. 자기 손으로는 다윗을 죽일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미 기름 부어서 세웠다는 것을 자기가 알고 두려웠기 때문에 자기 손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계략을 펴서 전사로 용사로 세워서 전쟁터로 보내게 되면, 여호와의 전쟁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전쟁터로 보내게 되면 그곳에서 뭐 어떻게 살 가능성도 있겠지만 죽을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쟁으로 내몰려고 하죠. 그러자 다윗이 아주 겸손하기 때문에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또 눈치를 챘을 수도 있어요. 제가 어떻게 감히, 제가 누군데, 예, 아이고 왕의 친족이 되겠습니까? 저는 절대로 왕의 사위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거절을 하는 것이죠. 자, 이러는 가운데서 사울의 또 다른 딸이 있었는데 그건 미갈입니다. 미갈이라는 딸이 다윗을 너무 진짜 사랑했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를 신하가 사울에게 전달해 줬고, 사울은 또 이것마저도 순수한 사랑마저도 자기의 그 지위를 유지하기 위하여서, 자기의 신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의 어떤 정적을 제거하기 위하여서 자기 딸을 사용해 버린 거죠. 이런 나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신하를 통하여서 다윗을 부릅니다. 다윗을 불러다가 내가 너를 사위로 삼고자 한다. 모든 사람들이 나도 좋아하고 다른 사람들도 다 그것을 좋게 여기니 너는 나의 사위가 되어라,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다윗이 또 사울에게 이야기를 하죠. 아유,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제가 뭐 출신도 굉장히 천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제가 그 왕의 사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리고 결혼 지참금도 없습니다. 저는 절대로 왕의 사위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자 왕이 이야기합니다. 뭐 다른 거 필요 없다. 다른 거 필요 없으니까 블레셋 진영에 가서 포피를, 그죠? 포피를 100개를 가져오면 내가 결혼 지참금으로 알고 내 딸을 너에게 주고 너는 나의 사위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다윗이 자기를 사랑하는 미갈이 있고 또 자기도 왕의 사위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순수한 마음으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나아가서 적의 표피를 구해오겠습니다. 나가서 다윗이 열심히 순수한 마음으로 싸웠죠. 싸워서 표피가 100개가 아니라 200개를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쩔 수 없잖아요. 다윗이 살아왔는데. 가서 죽을 줄 알았는데 정작 죽지 않고 다윗이 살아왔으니 약속한 대로 미갈을 아내로 주고 다윗을 사위로 삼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28절에 여호와께서 이 모든 것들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십니다. 이걸 누가 봤어요? 사울이 보았다. 그러므로 미갈도 다윗을 사랑함으로 더욱더욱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했다. 평생의 대적이 되었다. 예, 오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더욱더 지혜롭고 모든 그 사울의 신하들보다도 더욱 지혜롭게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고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를 세워주신 거죠. 사울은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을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 먼저 그를 버리신 거 아니잖아요. 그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버림을 받아서 자기 스스로가 낮아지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고 나아갔더니 하나님 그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셔서 더욱더 지혜롭고 모든 일들이 잘 되는 형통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형통한 삶을 누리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 여기에서 사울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주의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셨는데 그 좋은 사람이 내가 생각하기에 나보다도 월등하고 지혜롭고 더 잘한다고 생각되어지면 아, 하나님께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이 사람을 통하여서 채워주시는구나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그는 우리의 좋은 동력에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사울처럼 마음을 잘못 먹으면, 아, 쟤가 나보다 낫는 게 뭐가 있어, 정말 싫다. 그래서 시기하고 질투함으로 모함함으로 저를 정적을 제거해버리자. 내가 출세하고 내가 앞서고 내가 인기몰이를 하는 데 있어서 나의 걸림돌이 된다. 그래서 제거해버려야지. 그래서 온갖 계략을 펴서 그 사람을 묘략을 꾸미고 말이죠. 디스하고 말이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의 상처를 주고, 그렇게 내부 총질을 통해 가지고 결국 좋은 동력의 관계를 깨어지고, 예, 그들의 최고의 목표는 어디입니까? 블레셋을 치는 거잖아요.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건데 내부 총질을 하다 보니까 그 세력들이 약해져서 오히려 적들만 더 강성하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만드는데, 오늘 우리가 그런 내부 총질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서로 약한 부분을 채워주고 또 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둠이 깊으면 깊을수록 빛 가운데서부터 멀어지게 되죠. 사울이 하나님의 뜻에서 자꾸 자꾸 멀어지니까 오로지 그 악한 마음만 더 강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가 시기하고 질투, 버림받은 이 모든 것들, 부족한 그 허무한 그 공백들, 허전한 공백들 채우기 위해서 더욱더 다윗을 미워하고 두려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그 악한 마음이 자리 잡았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떨쳐버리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우리는 협력하고 동력하고 함께하는 마음들, 그래서 주의 나라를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악한 것을 꾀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것을 도모하고 협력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넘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보다 앞서고 잘된 사람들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을 채워주시는 동역자임을 알고 감사하며 더욱 동역함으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견고하게 세워갈 수 있는 저희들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빛 가운데 어둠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다면 하나님 그 어두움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또 우리 안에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